안녕하세요, 찐투브입니다. 오늘은 칼리스타 트페 deck입니다. 이 deck은 역시나 요번에 신규 카드인 거침없이가 들어갔고요. 초반에는 유닛 싸움을 하면서 게임을 버틴 다음에 후반에는 레드로스하고 거침없이로 게임을 끝내는 deck입니다. deck 코드는 아래에 있습니다. 와, 침몰 deck이야? 일단 초반에 좀 조져야 되니까 일단은 초반에 좀 갑시다. 망했네요. 초반 너무 안 좋다. 아, 돼. 사실 이거 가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 왜냐면 상대방이 좀 후반에 한 7탄 8탄 넘어가면 우리가 불리하단 말이에요.
홀순이
그래서 초반에 최대한 어떻게든 지금 가야 돼요. 좋아요. 그러면 일단 칼리스타 요거랑 같이 교환하면 뭐 이득이니까 상대방은 달려오진 않겠죠. 당연하게도. 자, 일단은 거침없이를 한번 쓸 준비하고요.
아무것도 남기지 않.
빵. 이렇게 되면 2뎀. 어우. 어우. 사실 여기서 어렴풋한 광경 가는 게 제일 낫긴 해요. 최대한 들어갑시다. 1, 2, 이냐. 까비. 상대방 어쩔 수 없이 무조건 맞겠죠 뭐.
열로 자빠질 거다.
교환하세요. 와, 이걸 교환 안 해? 와, 소름이었다 이거는. 진심 소름.
썩은 것은 잘라내주지.
마오카이. 일단은 요거를 다시 끌어내지 합시다.
널 처치하는 미래가 보였다니까.
하하.
쓰레기 찾자, 쓰레기 먹자.
어쩔 수 없이 요거 칼리스타 좀 지킬게요. 킹절 수 없지. 삥. 빵야. 좋아요. 일단 칼리스타 지킴. 덤벼 임마.
몸이 근질근질하신가 봐.
어차피 이번 턴 달려야 돼. 필요 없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대로 달려갑니다. 후비고!
도망칠 준비해라.
교환하세요, 아저씨. 교환하실 거잖아요. 와, 이거를 그냥 맞아? 미친 거 아니야? 왜? 뭐 하려고? 아니, 저걸 왜 그냥 맞았죠? 상대방? 야, 이건 진짜 엄청난 판단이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냥 이걸 맞았어. 뭐 후반에 뭐 이걸 뒤집을 게 뭐 있어요? 닥살에 날아갔고요. 빠라라랑 드로우부터 합시다. 1, 2. 오케이, 거침없이. 하씨, 날려 일단. 이놈 날려. 안돼! 나쁜 놈아, 안돼! 좋아요. 우리 지지 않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가! 나가! 삐우! 침몰. 이거는 킹쩔 수 없지. 하지만 우리에겐 나가가 있단다. 빵야! 어딜 광역들이다. 니가 다음 턴 뭐로 막을 건데 이거를. 우후! 그래, 아까 전에 거기서 그거를 그냥 맞은 게 제일 실수였지. 아주 좋았어요. 어우, 요즘 자주 보이는 쟁취의 deck이네요. 저 deck이 후반 가면 되게 좀 피곤해지던데. 일단 레드로스 죽이고 갑시다. 도살자를 먼저 갈지 말지를 고민 중인데, 근데 요 deck이라서 저 deck이 초반에 좀 많이 패놔야 돼요. 안 패놓으면 우리가 후반에 좀 밀리거든요. 거부가 좀 많기 때문에 저런 것들이 밀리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에 좀 세게 한번 가놓을게요. 아마 3턴까지 상대방 그냥 맞아줄 거예요. 빵. 뭐 4대1 정도까지는 한 6대1 정도? 거기까지는 웬만하면 맞춘다 생각하고.
절 움직였나?
널 처치할 미래가 보였다니까.
오케이. 그냥 그렇게 맞아줄 사람은 아니었군요. 와우. 아이구야. <laughs> 망했네요.
초반 또 꽤나 잘 막는데? 상대방? <laughs> 아, 이렇게. 일단 하나 죽이고 넣읍시다. 뭐 언젠가는 후반에 뽑으면 되니까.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그래, 뭐 요 정도 딜링까지는 웬만하면 넣을 수 있겠죠. 그래.
넌 자빠질 거다.
아, 초반 누적딜이 3딜이라니 슬프다. 오케이. 이번엔 너의 턴이라고.
여기서 나가야 해.
일단 드로우로 한번 이거를 피해가도록 해봅시다. 빵빵빵. 오호, 공짜 들어온데? 아, 별로 좋지 못하네요.
깜짝 선물.
요 정도까지 가고, 어차피 상대방 이번 턴에 웬만하면 아무것도 안 할 거니까. 오! 야, 상대방 엄청난데 이거? 안돼! 상대방 또 이걸 넣어버리는구나. 이제 5턴이니까 쓰레쉬 같은 게 나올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먼저 치겠습니다.
도망칠 준비해라.
여기서 내보내줘.
빵빵빵. 뭐 4딜이라도 넣어야지.
안녕.
오이구야, 요런 그런 거 안 돼요. <laughs> 저런 회복하는 거 안 돼. 후반을 가면 우리가 불리해져.
반짝이는 황금색.
너 일단 죽어라 임마. 아, 오케이 오케이. 레드로스 하나 더 나왔고요. 별로 안 좋은데 레드로스 두 개는. 대몰락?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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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필드를 제일 높게 쌓을 수 있는 게 요거죠?
싸우든가 바다에 처박히든가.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까지. 바로 이걸로 딜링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녀석은 꿈에나 쳐주마.
일단 뭐 최대한 딜링은 좀 꽂아 넣어놔야 될까. 오우. 자, 이제 슬슬 키각을 보시는 시간이긴 해.
쉴 틈 따윈 없어.
요 정도까지 갑시다.
연습뿐이야.
야, 고통받는 천재.
어떤 고통을 선사해줄까?
흐름을 따라야지.
뭐나 뭐나 봅시다. 연애. 나쁘지 않네요.
뭐 요 정도까지? 뭐 하려고? 땡길라고요? 땡기세요. 우린 상관없는데 이거 땡겨도.
유언은 있나? 넌 내 손 안에 있다.
이걸로 이렇게 드로우를 봅시다. 오케이, 회복되고요. 하나, 둘. 거침없이까지 하나 더. 빵. 좋아 좋아 좋아. 여기까지.
마력의 흐름 속에서 헤엄치리라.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그대로 달려갑니다.
상상도 못해.
고고! 뭐로 막나 보겠어.
공격해봐. 끄떡없으니까.
착취. 요거를 요렇게. 그러면 킬각이 안 되네요. 이런 깨똥 같은. 그렇다면 요거를 요렇게. 그래서 저게 제일 거슬렸어.
강이 주는 선물이다.
그래서 레벨업인가? 뭐 요게 잘 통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렇게 갑시다. 다음 턴에 사실 킬각이 나오긴 해요. 이게 1데미지면 바로 레드로스로 즉발 데미지 나오거든요. 오, 좋다. 야, 우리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나왔어. 일단 거부는, 거부랑 뭐 멈춰라 쓰면 막을 수 있긴 하겠네요. 상대방이 워낙 많은 거 써서. 드래쉬 레벨업.
더 끔찍해질 거다.
아, 이러신 골룸한데.
어쩌다 저렇게 된 거지?
삑.
망자들을
오케이. 나오겠네요. 크들이 나온다. 크들이 나온다.
평화는 내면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오, 검사 너 만화 없잖아. 잘 가라 임마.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루어야
빵이야! 야, 이게 또 이렇게 되네. 설마 거기서 마나를 안 남길 줄은 예상도 못했다. 아, 빙결덱이다. 빙결덱 같은 경우에는 좀 필드 쌓는 게 좀 거슬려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사실. 트페 하나 쥐고 한번 시작해봅시다. 오케이, 거침없이 하나 나왔고요. 일단은 톱니 갈고리 도전자를 먼저 내야 될 것 같아요. 저 덱한테도 필드를 내주면 우리가 답이 없어지거든요. 저게 좀 빙결이 좀 짜증나. 아, 레드로스가 지금 뜨는 건 안 좋은데요.
피와 땀의 악취만큼 좋은 게 또 없지.
이 deck, 저 deck 상대로는 필드 밀려 끝나는 거예요.
가진 거 다 내놔.
뱀뱀마. 오, 이거를 교환해? 야, 그럴 리가 없지. 저건 정말 웬만해서는 교환 안 하는 거거든요.
운명을 바꿀 순 없는 불순이
드로우. 오케이. 3탄에는 3탄짜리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부터 일단 가도록 할게요.
고문하기 필요해.
빠이야. 아주 좋았어. 그럼 3탄짜리 하나 뽑아주고요.
날 빼놓고 시작하면 섭섭하지.
나가! 넌 나가 있어! 일단 거슬링 하게 넣어놨고. 바로 이 다음 턴에 5짜리만 안 나오면 돼요. 서리만 안 나오면 돼. 진짜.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애쉬까지는 나쁘지 않죠?
과연?
요거 일단 내가지고 일단 뭐 애쉬 오면 꺼냅시다. 뭐 할 거야? 오케이. 오면 우리의 땡스지.
목표 추적 중. 딱한 양반 같으니
딱한 양반 같으니.
놈들이다.
자, 딴 거 모르겠고 일단 공격.
죽는데 돈이 뭐 필요해?
일단 공격. 오케이. 5자 이제 좀 나오겠죠?
깃발 아래 단결하라!
한판 껴볼까?
아, 들어갑시다. 아,
눈 뜨시고.
극악무도. 일단 레드로스 넣어놓고 돌릴게요. 한 바퀴. 뭐든 나오겠지 뭐. 1, 2, 3, 4. 거침없이까지.
일단 제낄게요. 왜냐면 그거 광역으로 죽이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제껴야 돼. 상대방이 그걸 냈을 때 대처하는 수단이 몇 개 없어요. 그렇죠. 저거로 대처 수단이 몇 개 없어. 와, 진짜 이거 곤란해졌다. 우리 저거 뭐로 막냐. 야, 저건 진짜 크다. 이건 진짜 아팠다. 진짜 억지로 하나 막을게요. 이거 어쩔 수가 없다.
화살처럼 빠르게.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다. 이게 최선이네요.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자, 저걸 어떻게든 끊어야 돼. 아, 망했네요, 우리.
모두 정렬.
오, 저 필드를 털더라도 짜증나졌어. 야, 포블을 좀 때릴게. 야, 이것도 막는 거야, 설마? 와우.
너무 느려.
하나, 둘. 트페는 좋아요. 일단은 요거. 이거 죽이고 생각합니다. 빵. 그렇죠. 자, 이제 나가만 어떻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찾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케이. 확률은 높여놨어. 아, 안 나오고.
빨리.
알겠어요. 요렇게 일단 막을게요.
뭐하게?
난 저번 적이 없어.
일단 무조건 찾아요. 아,
물 알아.
다음 턴에 킬각을 보는 거 말고는 없는데 사실. 어렴풋한 광경?
길을 밝혀줘.
아직 신에게는 들어오고 남아있나이다.
널 터치하는 미래가 보였다니까.
그렇지! 킬각 잡혔다! Yes! 좋아, 좋아, 좋아. OMG.
빠질게.
1, 2. 야씨, 극악무도가 뭐 다 나왔네. 다 나왔어. 자, 갑니다. 레드로스. 반쪽에, 일단 반쪽에. 반갈죽! 일단 무서운 건 빙결이고요. 오. 저게 너무 싫었어. 뭐 저것만 나와. 턴은 뭐 저기서 끝낼 테고. 갑니다. 나가. 근데 요거만 털어도 뭐 웬만하면 이득이니까. 아니야! 다 죽어버려라! 오케이! 자, 다음 턴 레드로스 하나 더 내면 킬각이에요. 상대방 센 거 나온다? 그럼 안 나가면 돼. 그렇지? 안 나가면 돼요, 여기서. 어차피 잡을 거 없어. 다음 턴 이걸로 킬가 안 나와. 좋아요, 왔어. 킬각이 다가왔다고. 너 힐링 없잖아. 안녕, 난 레드로스라고 합니다. <laughs> 넌 이미 죽어있다. 야, 깔끔하게 3연승.